안녕하세요, 리아예요. 오늘은 집게핀을 이용한 로우번 스타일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머리를 깔끔하게 빗어주세요. 머리를 아래쪽으로 차분하게 잡아주세요. 손가락으로 모발을 조금씩 빼주면서 뒤통수 볼륨을 넣어주고 머리를 한쪽으로 돌려 반으로 접어서 올려줄게요. 집게핀으로 뿌리까지 찝어주세요. 뿌리까지 찝어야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잔머리를 많이 빼주세요. 잔머리로 얼굴이 작아 보여요. 잔머리로 자연스럽게 꾸안꾸 느낌이 듭니다. 고데기로 잔머리를 가볍게만 잡아줄게요. 결 정리해주면 완성! 정말 간단하게 데일리 헤어가 완성됐어요. 많이들 따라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